자, 안녕하세요. 자, 기체 반응 법칙부터 하겠습니다. 선생님 많이 늦어서 미안해요. 자, 기체 반응 법칙과 우리 흡열 반응, 발열 반응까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우리가 일정 성분비 법칙 그리고 질량의 보존 법칙을 공부했죠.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법칙에 이제 마지막 기체 반응 법칙 공부할 건데, 자, 오늘은 특별히 기체에 반응하는 기체에, 자, 우리가 반응하는 법칙으로 봅시다. 자, 우리가 전번에 했던 공부를 기억하면서 기체 반응 법칙은 자, 1808년에 게이리삭이 발견했습니다. 자, 근데 항상 중요한 것은 일정한 온도하고 압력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1학년 때 보일의 법칙 그리고 기체 반응 법칙, 보일의 법칙 그리고 샤를의 법칙 공부했죠? 샤를의 법칙. 이 법칙도 항상 일정한 온도 아니면 일정한 뭐 부피, 일정한 압력에서 일정한 온도에서 이제 조건이 다르죠. 자, 이 기체 반응 법칙은 온도와 압력에서 자, 기체가 반응할 때 반응해서 새로운 기체를 생성할 때 각 기체의 부피 사이는 간단한 정수비가 성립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수증기 생성 반응에서 부피비는 자, 수증기가 물이잖아요, 물. 그래서 물은 수소와 산소니까 수소의 2, 산소의 1이니까 수소 2부피, 산소 1부피, 그러면은 수증기 2부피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비율이 2대 1대 2가 만들어진다 하는 거예요. 기체 사이의 반응과 화학 반응 보면은 자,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거 기억나죠? 반응물과 생성물이 기체인 반응에서는 자, 기체 사이의 부피비는 자, 항상 분자수의 비 그리고 반응식의 계수비하고 항상 같아요. 단 온도와 압력이 항상 그 같다는 전제 조건이 있죠. 자, 그래서 기체 사이의 반응에서 왜 이게 다 항상 부피비하고 분자수 비가 항상 같냐? 자, 온도와 압력이 같을 때 모든 기체는 자, 같은 부피 속에 같은 분자가 들어있다. 그래서 이걸 무슨 법칙이었다? 그렇죠. 게이뤼삭의 법칙. 아, 게이뤼삭이 아니라 미안. 아보가드로의 법칙이죠. 아보가드로 법칙이죠. 나중에 이제 화학 시간에 더 자세하게 공부할 건데, 보통 일정한 22.4리터 안에는 항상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의 분자가 들어있더라고. 항상 그 원자가 들어있다라고 그 가정을 합니다. 이게 가장 대표적인 이게 아보가드로의 법칙이에요. 자, 그래서 자, 항상 수소나, 자, 우리가 기억할 것은 수소나 산소나 암모니아나 상관이 없이 항상 같은 부피에는 같은 원자가 들어있다라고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기체 사이의 반응에서 화학 반응과 부피의 관계를 보면요. 자, 우리가 자, 화학식으로 써보면은 이거는 HE, HE죠. 그러면 이건 두 개니까 EHE. 그리고 이거는 O가 두 개, 산소 분자죠. 근데 이거를 만들어지는 게 자, H2O가 두 개씩 만들어진다. 그래서 2대 1대 2로 만들어진다. 2대 1대 2 기억하세요. 자, 암모니아 생성 반응은 암모니아 질소가 N2 그리고 그 뭐죠? 수소가 H2인데 그게 3개니까 3. 그런데 암모니아가 2개 만들어져요. 그래서 반응식은 계수비는 1대 3대 2, 부피비도 하나 하나 대 3개 대 2개죠. 1대 3대 2, 분자수비도 1대 3대 2다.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산화질소. 자, 어디에 많이 들어있다 그랬죠? 그죠? 매연에 보통 많이 들어있는 게 이산화질소예요. 이산화질소는 질소하고 산소가 결합한 건데, 자, 질소 2개, N2. 근데 여기는 O가 산소 분자가 2개, 그리고 여기는 이산화질소가 분자가 2개죠. 그래서 1대 2대 2, 계수비도 1대 2대 2, 부피비도 1대 2대 2 이렇게 나오죠. 자, 우리가 세 번째 마지막 단원이죠. 마지막 정리인데, 자, 우리가 화학 반응을 이렇게 공부했어요. 우리 물리변화, 화학 변화, 그리고 자, 화학 반응식, 그리고 우리 질량 보정 법칙, 기체 그 일정 성분 법칙, 기체 반응 법칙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화학 반응에서 우리가 에너지라는 것을 우리 항상 기억하라고 그랬죠. 에너지. 그래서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 출입은 자, 항상 방출하거나 흡수를 해요. 에너지는. 자, 그런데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를 방출한다. 그리고 발열 반응이랬죠. 그래서 자, 반응물이 A하고 B가 만나가지고 C가 만들어지면은 에너지가 남는다. E라고 이제 에너지는 E, 에너지. 그래서 에너지가 밖으로 방출한다. 그러면은 발열 반응을 일어날 때는 주변에 이제 에너지를 방출하겠죠. 그러니까 주변의 온도가 낮아지고 높아지고 그 자체는 온도가 낮아지겠죠. 발열 반응의 대표적인 게 연소 반응. 우리가 물을 뭔가를 태울 때 연소 반응이죠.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산과 염기예요. 산과 염기. 그래서 이 두 번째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산화칼슘과 물의 반응. 산화칼슘 물이 용해될 때, 그리고 호흡, 그리고 금속이 녹을 때, 또 이것도 산화의 한 과정이에요. 그리고 금속과 산의 반응 할 때 에너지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나무가 연소할 때 열 에너지와 비에너지를 방출한다. 그리고 염산하고 수산화 나트륨, 염산은 뭐다? 산성. 수산화나트륨은 염기성.
자, 산화칼슘 그래서 반응하면은 자, 에너지를 방출하는데 이걸 보통 나중에 이제 뭐라고 공부하냐? 이 반응은 중화 반응이래요. 중화 반응. 이 중화 반응할 때 반응열이 나온다 이제 공부를 할 겁니다. 이거는 수업 시간 아니죠? 그래서 또 산화칼슘하고 물이 반응할 때 열 에너지를 방출하는데 이것이 이제 이게 녹으면 이제 뭐가 되냐면은 이제 산화칼슘이 물에 녹으면은 이게 잘 녹진 않아요. 수산화 칼슘이 돼요. 수산화 칼슘. 그래서 우리말로는 석회수. 석회수 한번 이야기 말은 들어봤을 거예요. 이 석회수가 만들어질 때 열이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자, 반대로 흡열 반응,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를 흡수해버려요. 에너지를. 그래서 반응물하고 에너지가 들어가면은 생성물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에너지가 반응물 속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주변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에 주변 온도가 낮아져요. 그래서 흡열 반응은 소금과 물의 반응. 우리가 보통 여기 밑에 보죠. 얼음이 있고 여기 밑에 물이 있어요. 그러면은 소금을 넣으면은 어떻게 된다? 온도가 영하 이하로, 0도 이하로 내려가요. 그리고 수산화 바륨하고 염화 암모늄은요. 자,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 뭐가 만들어지죠? 그렇죠. 암모니아 기체가 만들어지고, 물이 만들어지고, 뭐가 만들어지죠? 염화바륨. 이게 만들어지면서, 자, 에너지를 흡수하면 더 차가워집니다. 자, 광합성. 아까 우리 호흡에서는 어때요? 호흡에서는 우리가 1학년 때 공부를 했죠. 아, 2학년 때. 호흡은 어떻게, 뭘 필요해요? 그렇죠. CO2랑 물이랑, 그냥 물을, CO2랑 물을 이제 집어넣으면은 뭐가 나온다? 그렇죠. 포도당 하고, 아, 잘못했다. 이게 광합성이죠. CO2가 물하고 포함한 포도당하고 물하고 산소가 만들어지죠. 그러면서 에너지가 들어가게 돼요. 반대로 자, 포도당하고 물하고 산소가 이제 분해가 되면 어떻게 돼요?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CO2하고 이제 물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 이걸 호흡으로 빼내죠. 그래서 식물이 광합성할 때는 빛 에너지를 흡수해가지고 자, 에너지 만들기 때문에 결국에는 주변 온도가 낮아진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화학 반응에서 출입하는 에너지 활용을 보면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출입하는 에너지를 일상생활에서 잘 다양하게 활용한 데 있어요. 그래서 난방 및 음식을 조리할 때 우리가 에너지가 필요하죠. 그렇죠. 불을 떼가지고나 무슨 가스를 사가지고 난방을 하거나 음식을 조리하죠. 또 솔난로, 자, 우리가 철가루, 자, 철하고 산소가 반응해가지고 자 하면은 산화철이 만들어져요. 산화철. 근데 산화철의 질량이 철과 산소의 질량보다 약간 가벼워. 또 뭐가 들어요? 에너지가 만들어진다. 에너지가. 자, 발열 커브 뭐냐면 아까 산화칼슘 있죠. 산화칼슘과 물이 반응하면은 방출되는 에너지로 용기 안에 음료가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열로 이런 발열 커브로 그 열로 물을 데우는 거죠. 그 염화칼슘 제설제, 우리 염화칼슘 들어본 적 있죠? 염화칼슘 우리 보통 눈이 올 때 뿌리는 거. 염화칼슘과 물이 반응하면은 방출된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에너지로 눈을 녹여가 놉니다. 즉 얼지 않도록 해줘요. 그리고 냉찜질팩은요, 질산암모늄과 물이 반응할 때는 자, 에너지를 흡수해가지고 주변 온도가 낮아짐으로 열을 내리거나 통증을 완화해요. 그래서 이거를 엄청나게 이제 우리가 냉장고 하는 우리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런 원리를 이용해가지고 만드는 게 보다 바로 냉매를 이용해서 우리가 공기를 차갑게 하든지 아니면 음식을 차갑게 하든지 한다고 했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정리해보고요. 다음 주에 자, 우리가 마무리 정리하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우리가 다시 정리를 해봅시다.